permission to dance. 다라라따따따라다나나나나 We don't need permission to dance. <laughs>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 누구의 허가 없이, 예, 어디 나가서든, 예, 길거리에 뛰쳐나가서 춤을 추셔도 되는 그런 공식적인 날입니다. 왜냐? 나라에 경사가 났거든요. 우리 방탄소년단이 BTS 버터로 빌보다 100 1위 7주 연속 대기록을 썼습니다, 여러분. <laughs> 뭐 놀라지도 않으셨어 저도 뭐 그렇게까지 놀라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다들 이제 예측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굉장히 큰 점수 차이로 이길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했지만 또 예측대로 가니까 더 재밌네요 <laughs> 어, 지난번에 6주 그 연속으로 1위를 했을 때 우리 정팀장 우리 호석 군이 오한치를 선언을 했습니다 오한치 뭔지 아시죠 오늘 안무 취소 365일 매일 매일 그 연습을 하는 우리 방탄소년단이 6주 연속 일일 했을 때한번 예, 정도 이렇게 안무 취소를 했다고 하는데 이번에 7주 했으니까 오늘도 좀 쉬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방탄이 좀 쉬어 줘야죠. 일주일에 한 번은 쉬어야죠. 아 정말 믿기지 않는 그런 대기록들을 계속 써내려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 새 노래 퍼미션드 댄스 정말 너무 좋지 않나요? 저는 사실 뭐 이렇게 비교를 하는 건좀 그렇지만. 정말 최고의 곡인 것 같습니다. 어떤 노래보다도 이게 입에 너무 붙고 그리고 일단 노래가 주는 그 위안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뭐냐 아 우리는 허락이 필요 없다. 아무렇게나 막 쳐도 된다. 약간 막 춤을 쳐도 될것 같은 그런 느낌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수화를 이용해서 에, 그렇게 청각 장애인들을 위해서 어, 또 공식 수화를 이용해서 또 그 안무를 짰다는 거에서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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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동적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이게 즐겁다, 예, 이렇게 즐겁다, 예. 그리고 이게 평화라는 거, 이거 이 이거. 예, 평화라는 것도 있었고 또 춤을 추다라는 것도 예, 이렇게 수화로 이용을 했는데요. 네. 음, 우리 방탄소년단의 그 따뜻한 마음이 너무나 느껴져서 또 많은 아미들이 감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아시겠지만 우리 방탄소년단 지금 뭐 단지 팬덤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팬덤 맥으로. 예. 많은 그 힘든 생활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이런 분들에게 희망을 주는 그런 노래를 발표했습니다. Permission to dance. 우리가 춤추는데 허락이 필요 없다. 네, 언젠가는 코로나가 끝나는 시대가 올 것이다. 라는 어떤 희망의 메시지를 주고, 우린 걱정할 필요 없어. 왜냐하면 떨어지더라도 어떻게 착륙하는지 알거든. 이라는 그런 가사 아시죠? 그 가사가 정말 너무 좋더라고요. 네. 우리가 이렇게 팬데믹으로 너무나 고생해 봤지 않습니까? 앞으로 뭐 어떤 또 어려움이 닥치지 않으리라는 법이 없는데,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얼마든지 이겨낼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 인류에게 주는 어떤 평화의 메시지, 그리고 희망의 메시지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어. 그러니까 이 순간 즐기자. 라는 그런 노래입니다. 네. We don't need permission to dance. 여러분, 오늘 정말 즐기는 그런 하루 되시고요. 방탄소년단 보유국, 방탄보유국이고, 우리는 방탄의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 그것만 기억해 주시고, 우리 국민들 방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우리 탄이들 너무 고마워요. 맨날 고맙다는 얘기밖에 할게 없는데요. 자, 이번에 제가 서울 페스티벌에서 여러분께 보여드렸던 그 화면도 잠시 제가 다시 깔아 드리겠습니다. we don't need permission to dance 아마 이 노래로 제 생각에 그때 제가 예견했던거 하프타임 쇼 슈퍼볼에 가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가능할 것 같아요 이제는 뭐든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보라예요와했어 We'll be right <laughs>